서울시장 오세훈입니다. 오늘 서울시 자원봉사협의회가 새롭게 출범합니다. 서울 자원봉사의 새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를 위해 애써주신 정무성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늘 묵묵히 봉사의 길을 걸어오신 모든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을 드립니다. 서울이 가장 어려운 순간마다 가장 먼저 움직인 분들은 바로 자원봉사자 여러분이었습니다. 재난의 현장에도 외로운 이웃의 곁에도 여러분의 손길이 먼저 닿았습니다. 그 손길은 우리의 희망이 되었고 서울은 더 안전하고 더 따뜻한 도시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원봉사는 단순히 누군가를 돕는 일이 아닙니다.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우리 사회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 힘입니다. 오늘 협의회의 출범은 그 힘을 하나로 모으는 전환점입니다. 인간이 연대하고 지혜를 모아 서울 자원봉사의 저력을 더 크게 키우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원봉사자는 약자와의 동행을 실천하는 가장 큰 힘입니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마음을 내어주는 여러분이야말로 서울의 자랑이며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서울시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서 있겠습니다. 함께해서 더 행복한 서울을 만드는 길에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더 따뜻한 서울을 만들어 갑시다.